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요, 법을 공부하든 어떤 과목을 공부하든 그 사람의 삶과는 전혀 관계없어요. 그냥 정보, 지식 습득하러 다니는 사람이 필요하거든요. 그럼 하나님이 왜 법을 주셨어요? 율법. 왜 하나님이 법을 주셨다고 생각해요? 성경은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법을 주신 이유. 죄를 지었기 때문에요. 율법을 주셨던 것은요, 죄를 지었기 때문에 줬어요. 무엇이 죄고 아니고 삶의 규범으로 주신 거거든요. 타락한 죄인이기 때문에 법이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집행되게 하기 위해서, 건강한 교회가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법을 주셨어요. 그렇다면 이 헌법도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기 위해서 집행돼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교회가 또 목사들이 성도들이 교회법에 순종하지 않는 이유가 뭐예요? 정치꾼들 때문에요. 어떤 법을 판결할 때, 총회나 노회에서 당회에서 판결할 때 정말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어떤 결정을 내리면은 승복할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어떤 인간관계나 어떤 정치에 의해서 판결을 내리다 보니까는 불복할 수밖에 없고 답답하니까는 세상 법정으로 그 문제를 끌고 가는데요. 먼저 법이 회복되려고 한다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가 회복되는 것, 이것이 최우선의 문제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신도 하나님이 나의 전부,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의 모든 권한을 가지고 있고 주권을 가지고 있다는 이 고백이 여러분을 바른 신앙으로 이끌어갈 겁니다. 현대교회는 안타깝게도 법이 무너졌고요. 다른 말로 하면은 현대교회 권징이 무너졌어요. 교회 3대 지표 중에 하나인 이 권징이요. 성도가 잘못했을 때 성경은 그 성도를 살리기 위해서 권징을 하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교회가 잘못했을 때 권징의 방법으로 수찬 정지라든가 세례 예식에 동참하는 걸 금지시킨다거나 아니면은 공적인 교회 기도라든가 모든 행사들을 스탑시킨다거나 아니면 시무장로님이었을 때는 그 시무장로님의 그 활동을 중지시킨다거나 목사였을 때는 목사의 사역을 일정 기간 중단시키는 이런 권징이 성경에서 참 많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데 교회가 이거 안 해요. 이거 하면 어디로 가요? 다른 교회 가요. 옆에 교회 가요. 조금 제가 과하게 표현할게요. 교회의 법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요, 사도들은 이방인처럼 취급하라고 그랬거든요. 이방인으로 취급한다는 것은 구원이 없는 백성처럼 취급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법을 집행하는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집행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양심, 신앙 양심으로 법을 집행하고 또 그렇게 집행됐을 때는 겸손하게 그걸 따르는 그 자세가 요구되는데 오늘날은 권징도 사라졌고 그 법에 대한 순종도 사라졌 게 참 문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날 또 하나의 문제는 하나님을 몰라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안다 할 때 knowing God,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그렇게 표현하죠. 하나님을 안다는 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가 하나님을 아는 것 같아요? 요한복음 17장 3절 얼른 한번 펴서 읽어보실래요? 요한복음 17장 3절 찾으신 분이 먼저 읽어주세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영생은 뭐라고요? 영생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그러죠. 다른 말로 하면은 구원은 우리는 현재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했는데 여기서는 지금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알아야 구원받는데요. 그럼 여기서 하나님을 안다는 이 말과 Awareness 해가지고 하나님을 인식하는 것. 이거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이거는 하나님을 인식하는 거잖아요. 예. 하나님을 아는 것은 구원인데 오늘날 교인들은 하나님을 알지 않고 인식하고 있어요. 인식한다면요, 정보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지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한밤중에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오죠. 그러면서 니고데모에게 예수님 말씀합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은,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니까는, 내가 이렇게 늙었는데 다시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 다시 나와야 됩니까? 그럴 때 예수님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은 내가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없다, 하나님을 알 수 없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지금 구원, 영생이라 말하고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받는다는 갑자기 안다고 하니까는, 그러면 영지주의로 잘못 오해하게 되면은요, 영지주의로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럼 하나님을 아는 것은 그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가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달리 물어볼게요. 그럼 믿음이란 뭐예요? 믿음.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고 그러죠. 이 믿음 뭐예요? 아, 예수가 그리스도야, 믿어, 믿어, 믿어 하고 자기를 최면 거는 게 믿음일까요? 그래서 성령이 온 거고, 이 믿음은요, 우리가 믿는다 할 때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행위요, 연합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했기 때문에 여러분의 삶에서요, 그리스도가 나타나져야 돼요. 나 예수를 믿습니다 했을 때 여러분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신앙의 분량이 나와지는 게 믿는 거예요. 이게 나와지지도 않고 있으면서 교회는 다니는 거, 이거는 종교인이지 신앙인은 아니에요. 종교인과 신앙인을 우리가 구별하지 않고 살아가요. 이 하나님을 인식하는 거, awareness. 인식한다는 이거는 뭐냐면은 그냥 우리가 파리 안 가봐도 도서관에서 책을 통해서 인터넷 통해서 파리가 어떻게 생겼고 그 에펠탑 어떻게 만들어졌고 하는 정보를 충분히 얻을 수 있겠죠. 자기의 삶과는 무관하게 수많은 정보 얻을 수 있어요.
교회도 마찬가지다. 교회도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분은 신성과 인성을 가지신 분이야. 그분은 다시 오실 재림의 주님이시야. 이 정도 머릿속에 담고 있는 이거는 지식이에요. 그것이 자기의 삶으로 흘러나올 때 그것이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면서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이 잘못된 정보나 이 지식을 가지고 마치 자기는 구원받은 사람처럼, 그리고 자기는 대단한 하나님의 사람처럼 오해를 하고 있는데요. 아니요. 하나님을 아는 자는요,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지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하나가 됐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누굴 볼 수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를 볼 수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요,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이 보여져야 돼요. 어떤 모습이요? 완전한 사랑, 완전한 희생, 완전한 섬김의 그 모든 모습들이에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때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때 이 그리스도의 뭐예요?
그리스도와 닮은 사람.
예, 그리스도와 닮은 사람. 그리스도가 하나가 된 사람이요. 그리스도가 하나가 돼가지고 하나님의 목적이, 하나님의 명령이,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의 삶의 이유와 목적이 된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여러분의 삶의 이유와 목적이 되지 않고 단순히 예수 믿으면 천국 간대 하는 그 막연한 걸 가지고 교회에 나와서 하는 모든 행위들은요, 종교활동이에요. 그런 사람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인식하는 자일 뿐이에요. 하나님을 인식하는 자, 극단적으로 구원이 없는 자예요. 자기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적용되고 하나님의 뜻이 자기의 삶의 이유와 목적으로 바뀌어지지 않고 단순히 예수를 통해서 무엇인가를 이뤄보고 싶은 이런 욕망으로 예수를 믿고 있다 한다면요, 그 사람은 지금 예수에 대한 많은 정보를 수집해가지고 나와서 구원을 요청할 뿐이에요. 인격의 변화가 없죠. 자기의 전인이 변해서 전인격이 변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본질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 사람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흔적이 나올 수 있도록 우리의 혀부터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모든 행동이 변화되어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아는 건데 거기까지 안 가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르니까 어때요? 그 사람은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권위가 인정되지 않는 사람이 교회법 당연히 인정할 수 없죠.